자, 다시 봐봐. 선생님 봐봐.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는 게 이게 오 차식이야. 만약에 오 차식. 몇 차식?
오차식.
그럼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나누어지는 애가 그 얘가 차수는, 이거의 차수는 누구랑 누가 결정한다 했는지 기억나?
네.
네.
어, 이거 차수는 누구랑 누가 결정하는 거야?
나누는 수랑 뭐.
나누는 수랑
맞아. 얘랑 얘랑 결정하는 거야. 이게 오 차식이면 이 뒤에 게 뭐가 더해졌던 상관없이 오 차식이면 몫은 몇 차식이야?
삼 차.
어쨌든 이것도 삼 차식인 거야. 맞아?
네.
어떤 또 다른 다항식인 거야. 얘도 큐엑스도. 이해되겠어?
네.
네.
그래서 그 큐엑스 뭐, 뭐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삼 차식이건 몇 차식이건 어쨌든 다항식이니까 그 큐엑스를 뭐로 나눈대? 인수야, 아까? 뭐로 나눈대?
어, 엑스 마이너스 삼로요.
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눈대요. 큐엑스를 어떤 다항식을 또 어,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눈대. 그지?
네.
그랬을 때 또 몫이 존재할 거 아니야. 몫을 어떤 다항식에 해당하는 몫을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으니까 또 다른 몫이 존재하겠지.
네.
네.
뭔 얘기인지 이해되나?
네.
그러니까 뭐 아까 했듯이 삼십삼을 오로 나누면 몫이 육이지. 몫이.
네.
거의 더하기 삼인데 요 육이라는 걸 갖다가 또 뭐 이 뭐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거 아니야.
네.
또 이로.
네.
그러니까 몫을 또 나눈 거야. 몫을.
네.
그러니까 이 큐엑스에 해당하는 몫을 또 다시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또 나눴다는 얘기야. 뭔 얘기인지 알아?
네.
어, 그렇게 됐다는 얘기야. 그러면은 또 다른 몫이 발생할 거고 몇 차식으로 나누니? 이게 몇 차식?
일 차.
이게 중요한 거야. 이게 얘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뭐라고 두고 더할래?
상수.
어, R 이렇게 두고 더하는 거야. 이해되지? 그지?
네.
그래서 얘를 구하라는 얘기야. 이거를. 됐습니까?
네.
R 구하라는 얘기야. 그래서 이거 구하기 위해서 이것도 어쨌든 검산식으로 쓴 거니까 x에다 얼마를 대입해서 이걸 구하겠어요?
삼.
삼 넣어서 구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? 그죠?
네.
그래서 큐 삼이 됩니다. 큐 삼. Q 몇이라고?
삼.
큐 삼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 R이 되는 거야. Understand니?
네.
어. 그래서 나는 우리가 찾는 게 Q 몇이라고?
삼.
삼 넣는 거야. 삼. 큐 삼. 그러니까 여기다 얼마 대입해야 되냐면 어 선생님 이 넣어서 죽여야 돼. 죽여야 될 게 아니야. 죽여야 될 게 아니야. 우리는 큐 삼을 구해야 돼. 이걸. 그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니까. Understand?
네.
여기다가 이 앞에 거에 현혹돼서 이걸 죽이려고 일이나 이를 대입하는 게 절대 아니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큐 삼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여기다 얼마 대입하는 거야?
삼.
삼 넣는 거야. 그렇지, 삼. 헷갈리면 안 되는 거야. Understand?
네.
그래서 에프 삼은 에프 삼은 이게 없어지지 않습니다.
네.
삼 넣으니까 이 곱하기 삼 넣으니까 일 곱하기 큐 삼 이렇게 되겠지.
마, 아, 이. 일. 일. 네.
맞죠?
네.
근데 여기다 삼 넣으니까 플러스 얼마가 돼?
사.
옳지. 이렇게 되는 건 이해될까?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뭐라고?
Q 삼.
그럼 이걸 잘 생각해봐. 여기서 봐봐. 큐 삼을 구하려면 또 뭘 또 구해야 돼? 이런 제기랄.
Q F 삼.
아, 에프 삼을 또 구해야 돼. 이게 뭔지. 이걸 뭔지 구해야 되는 거야. 에프 삼이 뭔지. Understand니?
네.
그래서 이 밑에 두 번째 식에서 여기서 이제 얼마를 대입하는 거야?
삼. 삼.
삼 대입해서 에프 삼의 값을 구하고 삼 대입해서 에프 삼의 값을 구하고 그걸 여기 첫 번째 식에다 집어쳐 넣어서 그래서 뭘 구하는 거야?
큐 삼.
큐 삼을 구하는 거야. Understand?
네.
조금 헷갈리지, 그지? 어. 삼 넣는 겁니다. 삼 넣으니까 얼마니?
팔.
팔이죠, 팔?
네.
이해되겠어?
네.
그 팔을 어디다 대입하는 거야? 첫 번째 식에 에프 삼에다가 팔 대입하는 거야.
저 F 삼.
그거 찾은 거야. 그래서 여기다 팔 넣읍시다. 그럼 팔은
이 Q 삼 플러스 사.
이 큐 삼 플러스 사 이렇게 되는 건 이해될까요?
네.
그럼 몇에다가 사 더하면 팔이야? 사 더하기 사 해야지 팔 되는 거 아니겠어요?
사에다가 네.
그죠? 따라서 큐 삼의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?
이.
어, 너가 우리가 찾고자 하는 큐 삼의 값이 이가 된다 라고 해서 풀 수가 있습니다. 그죠?
네.
어. 여기까지 하자.